오늘은 레고 키마의 전설 시리즈와 관련된 TMI 서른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작 초기 레전드 비스트는 마치 트랜스포머처럼 변신이 가능할 예정이었습니다. 닌자고와 키마의 프로듀서였던 토미 안드레슨에 따르자면 키마의 제작 단계에서 뱀이 제외된 이유는 이미 닌자고 시리즈에서 스네이크 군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토미 안드레슨에 따르면 위대한 파괴자는 레전드 비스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넥소나이츠 시리즈에 등장하는 홀로그램 훈련장에서 키마가 잠시 동안 등장했습니다. 닌자고 시즌 텐 제작 단계에서 도깨비가 키마를 공격하는 장면이 있었으나 결국엔 생략되었습니다. 키마와 닌자고가 함께 등장하는 크로스오버 시놉시스가 준비되었으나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지는 못했습니다. 닌자고와 키마의 크로스오버 단편에서는 키파워 스핀주츠가 등장할 예정이었습니다. 키마에서 등장하는 황금키는 창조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닌자고의 골드파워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레버투스는 키마에서 가장 많은 황금키를 가져본 동물입니다. 사자부족의 왕 라그나비스와 악어부족의 왕 크로미너스는 함께 스피도즈를 타러 나갈 만큼 친했던 친구였습니다. 라발의 파이어 벨리우스 검은 단거리 화염방사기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레고 키마 스페셜 영상에서는 낭떠러지로 떨어진 크로미너스가 혼자 고함을 지르는 라발의 목소리를 듣고 크레고를 도와달라고 소리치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스피도즈의 바퀴는 부족의 바위로 만들어졌으며 키를 이용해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로이드와 크로켓 왕비의 실수로 크레고는 클로로보다 늦게 태어났음에도 오빠가 되었고 클로로는 억울하게 동생이 되었습니다. 크로리버스와 가마도는 상당히 유사한 캐릭터로 디자인되었으며 악동에서 영웅으로 되는 아들을 두었다는 점, 사랑하는 사람을 남에게서 가로채기 위해 속임수를 사용했다는 점이 특히 유사합니다. 팽거 장군은 영어 버전에서 미국 억양이 아닌 영국 억양으로 말을 합니다. 신비로운 에너지 키가 한 부족에게 물릴 경우에 지진이 일어나는 등 키마의 자연재해가 발생합니다. 워리치의 벨트에 달려있는 꼬리는 잔인하게도 다른 동물의 것입니다. 독수리 왕실에서 이용하는
로얄 에글렉서를
이리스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았을 때 이리스는 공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피도즈 경기의 해설을 담당하는 에킬라와 이리스는 남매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닌자고 시리즈에서 니아가 이용하던 불사조의 문양은 키마 부족의 불사조 부족의 문양과 일치합니다. 불사조 부족은 치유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토르막의 나이는 천 살 이상이며 카고라산의 형성 이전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르막의 이마에 있는 줄무늬는 미니피규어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토미 안드레슨에 따르면 키마에서 순수 무력만으로 토르막을 이길 수 있는 동물은 없습니다. 이거는 키마 시리즈에서 등장한 유일한 타 종족 간의 교배 동물로 독수리와 까마귀의 혼혈입니다.
레이저가 왼손잡이임이 에피소드 십오 편에서 밝혀지게 됩니다. 코뿔소 부족은 모든 동물들 중에서 가장 멍청하지만 레전드 비스트 코뿔소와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있을 땐 비약적으로 지능이 상승합니다. 멍거스는 수천 살임에도 불구하고 세 살짜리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가 어린 시절 얼어붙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작중 내에서 아이스베어 부족과 박쥐 부족은 시리즈 내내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아이스 부족들은 초기 거의 좀비와 같이 뼈가 드러난 디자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자면 레전드 비스트 스컹크가 황무지였던 키마의 땅에 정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퍼티는 유일한 여우 캐릭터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키마 시리즈의 티엠아이들을 총 정리해봤습니다. 혹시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